네, 새해 첫 주말에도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얇은 겨울 외투 하나면 바깥 활동하기 무난하겠는데요. 다만 남해상으로 먹구름이 들어와서 제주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제주 지역으로 최고 40mm, 남해안으로는 5mm 정도가 예상되고요. 또 내일은 중부지방 곳곳에도 비 소식이 있습니다. 강원 영동은 내일 새벽부터 낮 사이에, 서울 등 그 외 중부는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 비나 눈이 조금 오겠는데요. 이후에는 강한 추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월요일 밤부터 찬 공기가 밀려 들어오기 시작하겠고요. 이후 주 중반에는 영하 10도를 넘나드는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다시 추위 대비를 시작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중부 하늘에는 구름만 간간이 지나겠고 남부는 점차 흐려지면서 빗방울도 떨어지겠습니다. 경기나 인천 지역의 경우에는 대기가 정체되면서 일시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짙어졌습니다만 그 외 대부분 지역은 평소 대기질을 보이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9도, 대전과 전주가 11도, 광주와 부산은 12도까지 올라서 3월 중순에 해당하는 수준이 되겠습니다. 오늘 밤 제주를 시작으로 내일은 전 해상에서 물결이 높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